지금 오늘 줌인문학의 이제 주제는 등소평을 제가 꼽았습니다. 현대 중국의 설립자라고도 하죠. 저는 이 설립자라는 표현보다 현대 중국을 만든 사람, 뭐 똑같은 단어이긴 하지만 아예 전혀 다른 중국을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등소평 이전의 중국을 우린 중공이라고 그랬습니다. 중국 공산당. 중공 하다가 지금 이제 중국이라는 말로 바뀌었는데, 그건 저는 등소평 시대 이후부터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중국 현대 역사에 있어서 이 등소평이 없다면 지금의 중국은 없는 그 정도로 이 등소평이라는 정치가의 가치가 이제 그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이 등소평의 이제 그 일대기 연보를 보면 1904년도에 이제 출생을 했거든요. 그다음에 부유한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이 등소평 생가가 지금도 보관돼 있는데 뭐 12칸짜리 생가니까 굉장히 부유한 집안에서 이제 자라났고, 그러다 보니까 삼촌하고 이제 프랑스 유학을 갑니다. 이 프랑스 유학을 가서 여기서 이제 그 공산당 이론을 접하게 돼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레닌 뭐 이런 혁명가들, 공산주의 이론의 혁명가들을 접하면서 이제 모임에도 참석을 하고, 그다음에 많은 중국 유학생들이 또 모스크바의 그 공산주의 이론에 심취된 중국 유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모스크바에 이제 중국 유학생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중국 유학생을 위한 중경대학이라고 모스크바에 했어요. 거기 졸업생이에요. 중경대학 졸업. 그래서 중경대학에서 이게 중국말이어서 중국에 있는 대학으로 이제 착각하기 쉬운데, 모스크바에 있는 중국 유학생들을 위한 대학이 따로 있었어요. 그 시절에. 거기에서 이제 졸업을 한 모스크바 유학까지 이제 했고, 그리고 이제 이 공산주의 이론에 이제 심취를 했으니까 이 중국의 국공 세력, 그러니까 국민당의 장개석하고 모택동하고 중국 패권 전쟁을 할 때 모택동 편에 서서 대장정에 참가를 합니다. 젊은 시절을. 모택동이 이제 중국을 통일하고 나서 역시 모택동과 함께 모택동의 그 부하로서 공산당의 여러 가지 자리를 이제 역임을 해요. 그게 이제 거의 일생을 이렇게 하다가 실각을 합니다. 62세 때 문화대혁명 때 실각을 해요. 문화대혁명은 모택동이 자기의 자리를 넘볼 만큼 커진 사람들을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홍위병을 앞세워서 젊은 사람들을 앞세워서 기존의 틀을 다 흔들어 버리는 그런 대혁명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실각을 해요. 근데 10년 뒤에 또 복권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에서 이때 문화대혁명 때 실각했던 사람들이 많이 사형당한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어떻게 잘 살아남아요. 그래서 이제 71세 복권을 하고, 근데 72세에 또 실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택동의 부인 강청을 비롯한 4인방에 의해서 이제 중국이 좌지우지 될 때 실각을 합니다. 아마 이때 실각을 해서 등소평이 다시 복권이 안 됐다면 지금의 중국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마 많은 역사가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예, 근데 모택동이 죽고 나서 이제 복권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 모택동 사망 이후에 현대 중국을 이 등소평이 6년 동안 지금의 중국을 만들어 놓습니다. 물론 80세에 은퇴하고 나서도 죽는 그때까지 한 10여 년을 그 후계 중국 지도자들한테 많은 유훈을 주면서 정치적인 영향을 행사하긴 해요. 근데 74세에서 80세 이때 중국의 지도자, 최고 지도자로 부상하면서 요 짧은 6년 동안 지금의 중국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지금 중국이 미국과 패권을 다투는 이렇게 강력한 그 나라가 됐는데, 지금 현대 중국의 그 파워는 등소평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등소평이 중국을 현재 중국을 만드는 그 과정을 이 짧은 6년 동안의 이 과정에서 우리가 뉴스킨 사업을 하는 우리 각 개개인이 배울 만한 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건 이제 그 등소평의 주요 시기의 이제 사진입니다. 등소평의 삼촌하고 이제 프랑스 유학을 같이 갔거든요. 그 시절에 이제 찍었던 사진, 16살 때. 그 다음에 모택동과 함께 중국 대장정을 하던, 중국 전역을 이제 공산화시키기 위한 그런 작업이죠. 그 대장정을 했을 때 그 군인 신분으로서 이제 찍은 사진. 이건 이제 총서기를 하면서 정치가로 활동을 할 때 이제 사진입니다. 주요 장면. 그리고 이 등소평은 160cm가 안 돼요. 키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제 작은 거인 뭐 이렇게 그런 별명도 갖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뭐 오똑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죠. 그런 두 번씩이나 실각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생명을 유지했다가 현대 중국을 만들어낸 그런 위대한 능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오똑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고요.
근데 그 중국을 개혁시킨 여러 가지 이제 그 제도가 있는데, 저는 두 가지, 등소평의 두 가지 제도가 현대 중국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는 이제 삼보주라는 건데, 삼보주는 <clears throat> 뭐냐면 천천히 중국을 개혁시키겠다라는, 그 우리나라로 치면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과 비슷한 겁니다. 세 번 걷자 이거예요. 모든 인민들한테 세 번 이렇게 걷자라고 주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은 뭐냐면 1981년부터 10년 동안 두 배로 국민 총생산을 늘리자는 얘기. 그래서 일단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을 하자. 그때 굶는 사람도 많았었거든요. 모택동 시절에 뭐 참새가 굉장히 해악을 끼치다 그래서 참새를 전 국민이 참새를 잡는 운동을 했었어요. 근데 참새가 그 벼를 쪼아 먹어서 곡식을 쪼아 먹어서 사람이 먹을 게 없어진다 그래서 참새를 잡았는데, 참새는 곡식만 먹는 게 아니고 해충도 먹잖아요. 애벌레들, 해충의 애벌레들. 근데 중국 전 인민들이 다 달라붙어서 새를 잡다 보니까, 참새를 잡다 보니까 해충이 막 들끓어가지고 굉장한 가뭄을 겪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굶어 죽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해결하자는 얘기. 국민 총생산 두 배로 늘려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자. 이게 이제 1보입니다. 근데 2보는 또 국민 총생산을 두 배로 늘려서 중진국 대열에 들어서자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중진국 대열에 들어섰을 때 모든 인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부유한 생활을 할 수 있는 현대화를 추진하자. 이게 이제 모택동 중국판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소평의 그 유연한 사고방식이 현대 중국을 있게 한 건데, 흑묘백묘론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산주의라는 이념에 휩싸여서 경제개발이 굉장히 안 됐었던 거거든요. 공산주의로는 뭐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가 있긴 하지만 이미 실패한 이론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일을 해서 똑같이 나눠 갖자라는 경제 이론이거든요. 근데 내가 암만 열심히 일을 해서 수확을 많이 만들어도 일을 열심히 안 한 사람들과 똑같이 n분의 1 분배를 하니까 경쟁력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미 실패한 경제 이론이에요, 공산주의는. 근데 이 공산주의를 엎고 민주주의를 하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등소평 입장에서. 그래서 이 흑묘백묘론이 아주 묘한 그런 이론이기도 한데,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그러니까 민주주의든 공산주의든 그건 중요치 않다. 지만 잘 잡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산주의든, 그러니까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그걸 따지지 말고 일단 중국 인민을 잘 살게 하자. 그게 흑묘백묘론입니다. 그래서 이 사회주의 체제, 그러니까 모택동 시절에 사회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외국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고 외국의 자본 투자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사회주의만 주장한 거예요. 검은 고양이만 주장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민이 지금처럼 굶어 죽게 생기, 아사에 이르는 인민도 생기고 가난해지게 됐다는 것을 문제 파악을 제대로 해낸 거죠, 이 정치가가. 그래서 이 흑묘백묘론은 굉장히 유명한 등소평의 정치 이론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언 비슷한 말을 90년대에 딱 내요. 이게 이제 현대 중국, 지금까지의 중국 정치 지도자들이 지키고 있는 정치 철학이에요. 냉정 관찰, 냉정하게 관찰하고 참원각근, 입장을 확고하게 견지해라. 침착응부, 침착하게 대응하고 때에 이르기 전까지는 자세를 낮춰라. 그렇죠? 어두운 곳에서 힘을 길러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다음에 우직함을 지켜라. 뭐 너무 이렇게 출렁대지 말고 우직함을 지켜라. 그다음에 절부당두, 절대 우두머리로 나서지 말아라. 이게 등소평 사후에 현대 중국에 이르기까지의 중국 정치 지도자들의 그 교시였었어요. 이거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절대 우두머리로 나서지 말라, 이 등소평의 유언을 조금 이제 어긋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등소평이 절대 미국에 대들지 말고 힘을 키워라, 이렇게 유시를 합니다. 근데 아마 등소평은 아마도 중국이 미국과 견줄 수 있는 그런 패권 국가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예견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미국에 함부로 대들지 말고 미국보다 훨씬 힘이 세졌을 때 자연스럽게 중국을 떠받들 것이다. 그때까지 절대 앞에 나서지 말라. 이게 이제 유훈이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대 중국은 요 등소평의 이 유훈을 조금 벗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중국의 그 지식인들이 조금 자성을 하는 그런 분위기도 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까지 우리가 터치할 필요는 없고, 이 등소평이 달랑 6년 동안 지금의 중국, 굉장히 가난했던, 땅덩어리는 크지만 굉장히 가난했던 중국에서 지금 미국과 패권을 다루는 제2의 경제대국으로 우뚝 설 수 있는 이 정치 지도자 달랑 6년 걸렸거든요. 이 가르침을 우리가 각 개개인들도 깊이 한번 반영을 한다면 6년이 아니라 6개월만 해도 우리 개인사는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등소평의 6년 동안 중국을 바꾼 그 유시를 이제 제가 다 재해석을 한번 한다면 뉴스킨 사업을 하는 제 입장에서 삼보주 정신을 한번 갖자는 얘기죠. 제1보는 지금의 하는 활동의 2배로 해서 이게 이제 등소평이 2배 국민총생산 늘려서 의식주 해결하자라는 제1보였었거든요. 2배 활동으로 뉴스킨 수입만으로 의식을 해결하는 사업자가 한번 돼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뉴스킨 수입만으로 의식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또 2배 또 더 이걸 기반으로 해서 2배 더 집중할 수 있잖아요. 전업이 가능하니까. 그죠? 2배 집중해서 완전한 뉴스킨 사업자. 사실 완전한 뉴스킨 사업자는 EBP입니다. EBP가 돼야 다른 직장인들의 연봉을 상회하는 그 수준이 되거든요. 그러면 직장인으로서의 이제 뉴스킨이 가능한 거죠. 직장인으로서. 우리가 하는 뉴스킨은 사업이기도 하거니와 일단 기본적인 문제는 직장입니다. 뉴스킨을 직장이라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월급이 나오는. 그 다음에 3보. 4만 라인 그룹 리더가 되면 이게 이제 teammate가 될 수 있는 기둥이 세워지는 거예요. 4만 라인 그룹이 생기면 3만, 2만, 만 라인은 이 4만 라인 그룹의 파워에 의해서 저절로 생깁니다. 등소평의 3보주, 뉴스킨으로 의식 문제를 해결하고 전업이 가능한 뉴스킨 EBP 상태를 만들어서 4만 라인 그룹을 만드는 세 번의 이 걸음으로 우리도 뉴스킨을 다시 한번 재해석해보자는 얘기죠. 근데 흑묘백묘론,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 뉴스킨 사업은 핀업입니다. 환경이 어떻든 간에, 어떤 환경이든 간에 핀업을 해냈을 때 뉴스킨 사업에 내가 뉴스킨 사업을 하게 된 그 결과가 증명되는 거거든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핀업을 위한 데 집중했으면 하는 게 이제 등소평 이론에서 배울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 후배 지도자들을 위해서 남긴 유훈, 여기서도 이제 뉴스킨 사업자가 많이 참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내가 뉴스킨의 가장 뉴스킨의 정신은 확장입니다. 확장. 내가 뉴스킨을 통해서 그룹을 갖겠다라는 그 확장이 가장 박수 받아야 될 그 대목이거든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사건이 생깁니다. 내 주변에. 근데 냉정하게 관찰을 해야 돼. 내가 과연 뉴스킨 사업에 목표로 하고 있는 거에 이번 사건이 내가 판단했을 때 잘된 판단인지 아닌지 모든 잣대를 핀업에다가 둔다면 아마 이 등소평의 그 냉정 관찰이 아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입장을 확고하게 견지하고 뭐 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여기서 절부당독, 결코 우두머리로 나서지 말라. 그룹 사이즈가 커져서 존경을 받게 되면 암만 감추려고 해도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저절로 드러나요. 간단한 예로 다른 그룹에서 강사 초청을 많이 하게 돼요. 저절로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저절로 드러나서 인정을 받을 때까지는 결코 나를 따르라 하시면은 굉장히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를 따르라 하는 순간 굉장히 잡음이 생기기 시작해요. 저절로 아, 저 사람을 따라야 되겠다라는 분위기로 리더가 돼야지, 리더를 강제로 나를 따르라 하는 순간 그 그룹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굴러가던 그 바퀴가 잠시 멈추거나 삐거덕거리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등소평의 후배 지도자들한테 남긴 유훈이 뉴스킨 사업을 하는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그런 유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는 또 성공 경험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까맣게 잊었지만 모든 사람들은 걷기까지 걸음마 단계에서 2000번 쓰러진다고 합니다. 그 2000번을 쓰러지고 지금 현재 걷게 된 거거든요. 근데 지금 걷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자연히 걷게 되잖아요. 근데 이 자연스럽게 걷게 되는 걸음도 우리가 도전을 해서 이뤄낸 거거든요. 근데 이 2000번 넘어지면서도 결국 걷게 된 우리의 그 성공 경험을 많이 망각하고 있는 게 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00번 도전해서 성공한 경험을 갖고 있거든요. 이 경험을 갖고 등소평이 달랑 6년 만에 현대 중국을 만들었듯이 아주 최빈국에서 지금의 넘버2 패권 대국을 만들었듯이 달랑 6년 걸렸거든요. 근데 이 개인사에서는 딱 6개월이면 등소평이 현대 중국을 만든 파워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이 등소평 지도자, 중국 지도자가 현대 중국을 만든 이 과정을 생각하면서 뉴스킨 사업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아마 6개월 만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 큰 그룹의 리더가 거머쥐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제가 등소평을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스폰서님.
예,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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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